와! 감사합니다. 어, 사실 이렇게 수상을 하는 일이 흔치가 않은데 어, 이런 좋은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좋은 음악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이렇게 한몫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오, 정말 뭐 할 말이야 너무 많지만 아마 이 상을 받은 저보다 우리 엔피아들이 더 좋아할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 또 다양한 음악 많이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.
올해 가장 그랜드했던 순간.
아무래도 제가 이제 이 상을 받았던 이 오에스티를 불렀던 이 선재 업고 튀어란 드라마도 그렇고 그 드라마에 저희 멤버 리더 형이 또 배우로서 나왔고 밴드 음악이 아닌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빛을 받는 그런 순간들이 참 저희도 그렇고 팬들에게도 그렇고 되게 좋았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내년에는 드디어 엔플라잉이 돌아옵니다. 네, 엔플라잉이 완전체가 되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KGMA 화이팅! 일간스포츠 화이팅!